안녕하십니까, 심철수 세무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 앞에 밝은 미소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보험과 증여재산. 아, 요동치네요. 우리 증여세 요즘 민감합니다. 특히나 보험과 관련된 이 증여 부분도 상당히 고객들이 많이들 관심 있어 하시고, 요즘에 뭐 이슈는 세테크라 그래가지고 증여세라든지 상속세, 절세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조금 절세할 수 있는 방안을 어떻게 할까, 그래서 고민들이 많으신데 그 하나의 상품이 보험이 됐으면 하는 저의 작은, 아니 큰 소망이라고 해야 되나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보험과 증여에 관련된 세금 내용을 정확히 팩트를 알고 있어야만 절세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보험과 증여재산을 확인하는데, 이것도 저번 시간에 확인했던 상속세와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나눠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보험금의 증여와 보험료의 증여로 나눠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험금의 증여입니다. 보험금의 증여. 이것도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상속세하고 증여세가 해당이 된다 하면 무조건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의 일종입니다. 상해보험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상속의 원인, 상속의 원인, 여기가 잠깐 오타가 났네요. 상속의 원인이 아니라 증여의 원인이겠죠. 가끔씩 이렇게 또 오타도 놔줘야 인간미가 있습니다. 자, 증여의 원인은 보험사고입니다. 보험사고. 그 보험사고가, 보험사고를 언제로 볼 거냐? 연금 개시, 만기, 중도 해지. 즉, 이 시점에 보험금의 증여 시기로 보겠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보험금의 상속이나 보험료의 상속은 계약자의 사망이 원인이었고 그 시점이 그 상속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보험금의 증여는 이러한 보험 사고가 발생해야 보험금의 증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보험 사고일을 언제로 볼 거냐? 만기가 있으면 만기, 아니면 연금이, 연금, 연금보험이면 연금 개시일, 그리고 중도 해지하면 중도 해지일이 증여 시기가 된다는 걸 꼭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험금의 증여가 해당이 되려고 한다면 계약자하고 수익자가 달라야 되겠죠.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 돈을, 보험료를 납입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걸 받는, 보험금을 받는 사람이 따로 있을 때 과세하겠다라는 게 보험금의 증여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고 아들이 받는 경우를 말하죠. 근데 이제 뭐 그런 분들은 저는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서 또 이제 현혹하죠. 계약자하고 수익자하고만 똑같으면 세금이 없습니다.
맞죠? 계약자가 아들이고 수익자도 아들이면 세금은 없습니다. 맞나요? 아닙니다. <laughs> 실제로 보험료를 계약자가, 계약자인 아들이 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아, 아니 계약자하고 수익자 있으면 그걸 일일이 세무서에서 찾아가지고 다 확인합니까? 라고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공부를 하겠지만 보험금은 그 나타나는 시점이 보험료를 납입하는 시점에서는 수면 위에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향후 연금이 개시되거나 이 보험사고가 발생을 하면 보험금 지급명세서라는 거를 그 보험회사에서 각 그 보험회사에서 국세청에 보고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 시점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계약자고 수익자가 다 아들인 건 알겠는데 아들이 보험금 이십억을 받았네? 이십억을 받기 위해서는 납입 보험료 원금이 얼마라는 걸 알잖아요. 그럼 이 납입 보험료를 어떻게 냈을 것이냐? 애가 소득도 없는데. 어? 그럼 계약자가 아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증여세를 안 매기겠습니까? 당연히 자금출처 조사가 나오겠죠. 아들아, 너 무슨 돈으로 세금 냈니? 아니 무슨 돈 세금이 아니라 무슨 돈으로 보험료 냈니? 라고 물어보겠죠. 그래가지고 그 보험료가 당연히 아들 돈이 아닌 아버지한테 왔으면 당연히 또 증여세를 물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보험료의 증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험금의 증여가 아니라 보험료이기 때문에 일종의 현금의 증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보험료, 즉 납입하는 현금을 증여하는 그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일단 뭐냐면 보험 계약 기간 내, 즉 보험 계약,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보험료를 불입하고 있는 중간에 돈이 없어가지고 아버지가 나한테 대신 보험료를 증여해 준 경우가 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보험을 계약하기 이전에 아버지가 나한테 현금을 줬다. 그래서 나는 그걸 가지고 있다가 보험을 납, 보험료를 납입했다. 뭐 이런 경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계약 기간 내에 만약에 현금이 증여가 됐다 하면은 당연히 현금 증여 시점, 그 보험료를 준 시점에 대해서는 현금 증여에 대해서는 당연히 현금 증여세가 나가는 거죠. 현금 증여세. 천 원을 줬으면 천 원에 대한 증여세는 당연히 내야죠. 현금으로 받은 건데. 근데 이 보험 계약 기간 내면 조심하셔야 될 사항이 이겁니다. 보험사고가 발생해서 이 납입된 보험료를 기반으로 해서 보험금이 나오면 이 보험금에서 현금 증여액 뺀, 즉 보험 차익에 대해서도 추가로 증여세를 더 낸다는 얘기입니다. 보험 계약 기간 내 돈을 증여를 하면요. 그러니까 내가 천, 천 원을 아들한테 증여를 해서 나중에 보험금 천이백을 받았다 하면은 천 원을 증여하는 시점에 증여세 한번 매기고 나중에 천이백, 천이백 원 보험금 받는 시점에 이백 원에 대해서 과세하겠다라는 게 국세청의 생각입니다.
국세청의 생각이 아니라 법이죠. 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보험계약기간 내는. 그럼 보험기간이 아닌 그 전에 돈을 주고 보험을 가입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어차피 그 보험기간 이전 바뀌지만 현금을 주는 시점에는 당연히 증여세는 당연히 과세됩니다. 중요한 거는 보험 차익, 늘어난 그 보험금에서 보험료를 차감한 이 보험 차익에 대해서 추가적인 증여세를 과세할 거냐 안 할 거냐의 문제죠. 근데 오 년 이내면 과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 보험 사고가 그 현금을 증여하고 나서 오 년 이내에 보험 그 사고가 발생을 하면, 보험료를 증여하고 나서 오 년 이내에 보험 사고가 발생을 하면 보험 차익에 대해서 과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도 일정 요건이 있어요. 뭐냐면 그 보험 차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보험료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또는 삼억 원 이상의 가치 상승이 있을 경우로 한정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정기적인 뭐 저축성 상품이라든지 이러한 금리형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다음에 법적으로는 오 년 이후 되면 과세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우리 국세청에서 보면 세수가 상당히 부족하고 좀 그러한 또 편법적인 또 상속이나 증여에 대해서 뭐 대체, 대체를 강화한다는 취지로 해서 포괄주의를 상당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아, 보기에 내가 봤더니 좀 이익이 좀 편법적으로 증가된 것 같다. 이걸 알고 뭐 어떤 형태로 오 년이 경과했지만 어느 정도의 보험 사고를 예상하고 좀 말이 이상하긴 이상한데 그렇게 해서 포괄주의에서 뭐 과세하려고 하는 경향은 있는데 그 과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험금의 증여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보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금의 증여가 있고 보험료의 증여가 있었습니다. 보험금의 증여는 보험금의 증여 시기는 보험사고가 발생한 때라는 게 주의했었고요. 계약자하고 수익자가 다를 경우에 보험금의 증여가 발생한다라고 했습니다. 보험료의 증여 부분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계약기간 내냐, 계약기간 바뀌냐가 중요했고, 그리고 나서 그 계약기간 내냐 바뀌냐에 따라서 보험 차익에 대해서 추가적인 증여세를 매길 수도 있고 증여, 증여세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숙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